윤석열 전 총장의 5.18 메시지에 민주당에서 자격이 없다는 둥 공세를 편 것에 다음 세대도 계속 기억해주면 좋겠다는 취지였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민의힘 조경태 의원 등은 5.18 정신을 민주당만 찬양하고 계승해야 한다는 건 오만 아니냐며 윤 총장을 엄호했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이낙연 전 대표가 띄운 개헌론에 대해 경국대전을 고치는 일보다 국민들의 구휼이 훨씬 더 중요한 시기라며 일축했습니다.
전국 역대 최고 청약 경쟁률을 기록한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 점수가 공개되면서 청약 로또라는 말이 나오며 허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서울도 아닌 동탄에서 모든 주택형의 평균 당첨 가점이 70점이 넘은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는 4에서 5인 가구가 무주택 기간과 청약통장 가입 기간을 최대로 충족할 때 받는 사실상 만점이기 때문인데요. 서울의 평균 청약 경쟁률은 10년 전 1.3대 1에서 123대 1로 약 95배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실련이 국회의원 등 공직자 부동산 투기 의혹 관련 제보 36건을 경찰에 수사 의뢰했다고 밝혔습니다. 건물, 농지, 아파트, 주택, 토지 등 다양했는데요. 개발 정보를 이용한 투기 의혹 사례가 가장 많았고, 농지법 위반과 재건축 재개발 비리 의혹도 여러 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투기 의혹을 받는 사람은 국회의원과 지방자치단체장, 지방의회 의원, 경찰 공무원, LH와 SH 직원 등 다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인 오늘은 전국이 맑고 낮 기온이 최고 29도까지 오르는 무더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평년보다 3에서 4도가량 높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일교차는 15도 안팎으로 여전히 커 옷차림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특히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음에 해당해 외출 계획이 있으시다면 자외선 차단제를 잊지 마셔야겠네요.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 블라인드를 운영하는 회사 팀블라인드가 400억 원 이상 규모의 시리즈 C 투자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블라인드 사용자는 500만 명 이상이며 한 명당 체류 시간은 하루 평균 40분으로 한국 재직자 300인 이상 기업체 근로자의 85% 이상이 블라인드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회사 측은 투자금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목표했던 2025년 미국 나스닥 상장을 더욱 앞당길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접종 후 2차 백신으로 화이자를 맞으면 안전할 뿐 아니라 효과가 더 좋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스페인 연구팀의 교차 접종 연구 진행 결과 아스트라제네카만 두 차례 맞은 대조군보다 아스트라제네카 1차 접종 후 2차로 화이자 백신을 맞은 그룹이 30에서 40배 더 높은 면역 반응을 보였고 매우 안전하다는 결론을 얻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연구소는 600명의 실험 참가자 가운데 부작용은 거의 보고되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